All the sacrifice handling the enormous weight of massive expectations ends tonight here. It's over. Time to say it again, Boston. Anything's possible. Banner number eighteen has been secured. The Celtics are N B A champions.
안녕하세요, 킥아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엔비에이 파이널 오 차전에서 보스턴이 댈러스를 상대로 백육 대 팔십팔로 승리했습니다. 이로써 보스턴은 이천팔 년 이후 십육 년 만에 엔비에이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제이슨 테이텀은 삼십일 득점, 팔 리바운드, 십일 어시스트로 팀을 이끌었고 제일런 브라운은 이십일 득점, 팔 리바운드, 육 어시스트로 시리즈 내내 팀 승리를 위해 좋은 활약을 하면서 파이널 엠브이피를 차지했습니다. 일 쿼터 초반에 테이텀과 브라운이 야투를 연속으로 놓치면서 부진할 때 귀중한 득점으로 팀이 좋은 출발을 할 수 있게 해준 즈루 할러데이는 십오 득점, 십일 리바운드를 통해 득점 리바운드에서 큰 공헌을 했습니다. 왼쪽 발목 인대 탈구로 시리즈 아웃까지도 전망됐었던 크리스탑스 포르징기스는 십칠 분간 경기를 뛰면서 골밑을 지켰고 알호포드는 삼십이 분가량 뛰면서 삼 점 두 개를 포함해 구 득점, 구 리바운드, 이 스틸로 노장의 노련미를 보였습니다. 헌신적인 허슬 플레이로 이날 경기에서 앞니가 깨지기도 했던 데릭 화이트 또한 십사 득점, 팔 리바운드, 이 스틸, 일 블락으로 공수 양면에서 멋진 활약을 했습니다. 보스턴 셀틱스는 이번 승리로 플레이오프를 십육 승 삼 패로 마쳤고 정규 시즌을 포함해서 총 팔십 승 이십일 패로 칠십구 퍼센트라는 놀라운 승률로 시즌을 마감했습니다. 오늘은 셀틱스 레딧에 올라온 주요 현지 웹진 반응을 정리해봅니다. 오 차전 포스트 게임 스레드. 셀틱스 레딧에는 십육 년 만에 차지한 우승에 대한 기쁨을 공유하기 위해 무려 이천여 개의 댓글이 달렸습니다. 한 팬은 보스턴의 우승이 쉬운 여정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보스턴이 이 자리에 오기까지 걸린 긴 시간을 고려하지 않는다. 테이텀, 브라운, 호포드, 빵단장, 마줄라 감독이 지난 십 년 동안 겪었던 좌절과 역경, 도전 모두가 이 순간을 위한 것이었다라면서 셀틱스의 지난 십 년간 우승을 향한 도전을 강조합니다.
다른 팬은 홀리데이와 화이트가 중요한 순간마다 공수에서 판을 흔들었다. 포르징기스는 더 큰 부상 위험을 감수하면서 오늘 승리를 위해서 출전했다. 화이트는 앞니를 희생했다. 프리차드는 경기 내내 벤치에 앉아있다가 역대급 버저비터를 터뜨렸다. 테이텀은 드디어 우리가 알던 테이텀의 모습으로 활약했다. 거의 완벽한 밤이었고 거의 완벽한 시즌이었다. 팔십 승과 우승, 내년에도 충분히 달성할 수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위 thread에서 가장 많은 upvote를 받은 댓글은 데뷔 후 십칠 년 만에 우승을 차지한 알 호포드의 업적에 대한 댓글입니다. 알 호포드, All American Second Team 일 회, 엔씨더블유에이 전국 챔피언 이 회, All 엔비에이 Third Team 일 회, All 엔비에이 Defensive Second Team 일 회, 엔비에이 올스타 오 회, 그리고 엔비에이 우승, 농구 명예의 전당 입성만 남았다. 이에 대해 다른 팬은 그에게 반지를 주는 것이 우리가 열여덟 번째 우승을 차지하는 것보다 나에게는 더 중요했다. 나는 알 호포드를 사랑하고 그는 그럴 자격이 있다 라고 말했고, 다른 팬은 알 호포드의 등번호 사십이 번을 다른 선수가 입지 못하도록 영구 결번시켜야 한다라면서 호포드가 그간 보스턴을 위해서 공헌해온 시간에 대한 리스펙을 보냅니다. 제일런 브라운과 제이슨 테이텀 듀오의 우승에 대해서 미디어와 전문가들은 제이비, 제이티 듀오로는 우승할 수 없다라면서 오랜 기간 팀을 흔들어 왔는데 이번에 결국 우승을 차지하면서 수많은 억측을 실력으로 이겨냈습니다. 이에 대해 한 팬은 테이텀의 우승 인터뷰를 인용하면서 우리가 해냈다. 나는 이 팀을 사랑하고 셀틱스의 팬 모두를 사랑한다. 내년에는 열아홉 번째 우승에 도전이다 라며 기뻐합니다. 다른 팬은 드디어 제이스 듀오도 우승 반지를 차지했다. 최고의 팀을 구성해준 브래드 스티븐슨 단장, 팀을 훌륭하게 이끌어준 조 마줄라 감독, 테이텀과 브라운, 가장 중요한 순간에 최선을 다해준 팀원 모두에게 감사드린다 라고 말했습니다. 또 다른 팬은 보스턴 셀틱스가 마이애미를 압도하고 클리브랜드를 이기면서도 최고의 선수가 없는 팀이라는 평가를 받아왔다. 이러한 공격 속에서도 보스턴은 인디애나를 sweep하며 파이널로 올라왔고 전 세계가 지켜보는 가운데 엔비에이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이 속한 팀을 꺾고 우승을 차지했다. 이것은 선수가 아닌 팀에 대한 이야기다 라면서 팀의 우승을 위해 헌신한 선수들에 대한 칭찬을 아끼지 않습니다. 우승 이후 행보에 대한 기대. 한 팬은 이번 시즌은 셀틱스 역사뿐만 아니라 엔비에이 역사상 가장 위대한 단일 시즌 중 하나였다. 하지만 이 팀은 최고의 한 시즌을 넘어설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라면서 한 번의 우승에 그치지 않고 꾸준한 활약을 해주길 기대합니다. 실제로 보스턴은 내년까지 주요 로테이션의 거의 대부분 선수가 유지됩니다. 제일런 브라운, 제이슨 테이텀, 즈루 할러데이, 크리스탑스 포르징기스, 데릭 화이트까지 정규 시즌 주전 다섯 명은 모두 계약이 유지되어 있고 알 호포드 또한 은퇴하지 않고 한 시즌 더 뛸 것이라는 기사가 나왔죠. 이외 핵심 벤치 멤버인 페이튼 프리차드, 샘 하우저의 계약도 보장되어 있습니다. 카이리 어빙에 대해서 보스턴에서 뛰던 시절 보스턴의 팬들에게 큰 실망감을 안겨주고 껄끄러운 관계가 되어버린 카이리 어빙에 대한 의견도 많습니다. 일부 팬들은 이번 우승이 카이리 어빙을 상대로 얻은 것이라서 더욱 가치 있다고도 말하지만 이번 우승을 계기로 해묵은 감정을 해소할 때도 됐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한 팬은 지금의 자리에 오르기까지 카이리 어빙이 필요했다. 그는 우리가 더 나은 팀으로 거듭나기 위해 부상당한 선수를 내보낸 최초의 무자비한 트레이드의 대상이었다.
헤이워드의 부상으로 라인업에 공백이 생기면서 카이리는 어린 선수들에게 리더십이 어떤 것인지 소중한 교훈을 가르쳐줬다. 선수들이 지금의 위치에 오르기 위해서 카이리 어빙이 꼭 필요했다. 이제 과거는 잊을 때가 됐다 라고 말합니다. 다른 팬은 동의한다. 그는 이번 시리즈 내내 인터뷰에서 옳은 말을 했고 부족한 점을 확인하면서 사람들에게 고개를 들어 축하해줬다. 이제 그만 잊을 시간이다 라고 말했고, 또 다른 팬은 카이리 어빙과의 안 좋은 감정은 이번 우승을 통해 정의롭게 끝났다 라면서 성숙한 팬 문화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오 차전 게임 스레드. 포스트 게임 스레드가 경기 종료 후 박스 스코어와 함께 경기 종료 이후의 의견을 나누는 thread라면 경기 중에 실시간으로 의견을 주고받는 게임 thread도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경기 중에 실시간으로 팬들이 나눈 의견을 살펴볼 수 있는데요. 제가 인상 깊었던 내용 일부를 요약해봅니다. 알 호포드의 십칠 년 만에 우승에 대해서. 큰 점수 차이로 경기 종료에 가까워졌을 때 한 팬은 가장 좋은 점은 다시는 알 호포드가 우승 없이 플레이오프를 가장 오래 치른 선수 자료 화면에 칼말론 옆에 나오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다 라면서 호포드의 데뷔 후 십칠 년 만에 우승을 칭송합니다. 페이튼 프리차드의 하프코트 버저비터에 대해서. 이 쿼터 종료 사 초를 남겨두고 투입된 페이튼 프리차드의 하프코트 버저비터에 대한 실시간 반응도 흥미롭습니다. 한 팬은 어떻게 이십삼 분 오십육 초 동안 벤치에 앉아있다가 하프코트 슛을 날릴 수 있지? 라고 말했고, 다른 팬은 프리차드는 이번 시리즈에서 하프코트 삼 점 두 개를 제외하면 열세 개의 삼 점 슛 중 단 한 개만 넣었다라면서 놀라운 활약에 감탄합니다. 또 다른 팬은 페이튼 프리차드는 리그 최초의 쿼터 막판 하프코트 슛 스페셜리스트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제 그들이 뭐라고 할까? 앞서 잠깐 언급했던 제이비 제이티 듀오로는 승리할 수 없다라는 미디어의 악평을 이겨내고 우승을 차지한 것에 대해서 두 선수는 라커룸에서 승리의 기쁨을 나누면서 이제 그들이 뭐라고 할까라고 대화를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한 팬은 칼 말론, 존 스탁턴, 레지 밀러, 찰스 바클리, 아이버슨, 스티브 내시, 도미닉 윌키스 등 우승 경험이 없는 상위 칠십오 명의 선수들을 모두 살펴봐라. 케빈 듀란트, 케빈 가넷, 드렉슬러, 게리 페이튼, 레이 앨런 등 자신을 트레이드한 팀에서 우승하지 못한 역대 최고의 선수들을 살펴봐라. 제일런 브라운과 제이슨 테이텀은 많은 전설이 해내지 못한 일을 해냈다. 자신을 드래프트한 팀에 우승을 안겨줬고 그 누구도 영광을 뺏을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다른 팬은 지난 몇 년 동안 테이텀과 브라운이 함께 우승할 수 없다라는 말을 얼마나 많이 들었는지 셀 수 없을 정도다. 의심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번 플레이오프에서 십육 승 삼 패로 멋지게 증명했다라고 말합니다. 한 팬은 이에 동조하면서 플레이오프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는데도 여전히 의심을 하는 사람들이 많았다. 하지만 두 선수는 오프시즌과 시즌 중에 열심히 노력했고 결국 그 결실을 봤다라고 말합니다. 테이텀이 아닌 브라운이 파이널 엠브이피를 차지한 것에 대해서도 동기부여가 될 것이라는 건강한 의견을 주고받습니다. 한 팬은 테이텀이 파이널 엠브이피를 차지하지 못한 것이 이번 오프시즌의 큰 원동력이 되길 바란다라고 말했고, 다른 팬은 이제 남은 일은 하나다. 또 한 번의 우승을 차지해서 테이텀이 파이널 엠브이피 트로피를 들고 함께 사진을 찍는 거다라고 말했습니다. 셀틱스 역사상 가장 위대한 사진 중 하나.
우승 후 코트에서 축포를 터뜨릴 때 제이슨 테이텀이 아들인 듀스를 안아들고 있는 사진입니다. 이에 대해서 한 팬은 듀스가 아빠에게 달려가 옷을 잡아당기면서 아빠라고 외치는 장면은 멋진 스포츠 영화의 마지막 대사처럼 들렸다. 가족에게 정말 멋진 순간일 것이다 라고 말했고, 다른 팬은 이에 동조하면서 일곱 살 아들과 함께 경기를 보고 있었는데 테이텀이 고개 숙여 울고 있을 때 듀스가 아들에게 달려가는 장면을 보고 눈물이 났다. 그랬더니 우리 아들이 본능적으로 다가와서 나를 안아줬다. 아들과 함께 그 순간을 공유하는 것이 내가 스포츠에서 가장 좋아하는 점이다 라고 말합니다. 또 다른 팬은 사람들은 테이텀을 어떻게 싫어할 수 있을까? 그는 공수 양면에서 열심히 팀에 기여하고 문제를 일으키지 않고 논란의 여지가 있는 말을 하지 않는 선수다. 리그에서 가장 문제가 적은 스타이다. 또한 그는 헌신적인 아버지다. 그는 나의 아이들에게 롤모델로 삼도록 격려할 수 있을 정도로 훌륭한 사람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팀의 로빈이었던 수년간 끊임없는 이인자 논쟁, 마이애미와의 동부 컨퍼런스 파이널 칠 차전 이후 광대 취급, 과분한 연봉, 엔비에이 전체의 무시, 그리고 이를 넘어 파이널 엠브이피까지 그가 얼마나 많은 공로를 인정받고 있든 그는 더 많은 것을 받을 자격이 있다. 그간의 저평가를 이겨내고 제일런 브라운이 파이널 엠브이피를 차지한 것에 대한 thread입니다. 이에 한 팬은 로빈이라니, 제일런 브라운과 제이슨 테이텀 듀오는 배트맨과 로빈이 아니라 배트맨과 슈퍼맨의 관계다 라면서 둘의 관계는 일 인자와 이 인자가 아니라 동등한 원투펀치라는 점을 강조합니다. 다른 팬은 삼억 달러 계약서에 사인한 뒤에 파이널 엠브이피를 수상한 것은 제일런 브라운의 성품에 대한 많은 것을 말해준다. 수많은 선수들은 큰 계약을 따낸 뒤에 더 노력하는 것을 포기한다. 하지만 제일런 브라운은 오히려 더 노력했다 라고 말합니다. 또 다른 팬은 제일런 브라운은 리그에서 가장 과소평가된 선수 중에 하나다. 사람들은 그에게 왼손이 없다, 트레이드 되어야 한다, 플레이메이커가 아니다, 팀 내 사옵션이다 등의 이야기를 했다. 제일런 브라운이 파이널 엠브이피를 차지한 지금 그들은 어디에 있나 라고 말합니다. 이에스피엔의 워즈에 따르면 보스턴 셀틱스가 제이슨 테이텀에게 오 년간 삼억 천오백만 달러의 슈퍼맥스 연장 계약을 제안할 것이다. 이십오 이십육 시즌까지 계약이 보장되어 있는 제이슨 테이텀은 이번 오프시즌부터 연장 계약 권한이 생깁니다. 이에 보스턴 셀틱스는 제이슨 테이텀에게 오 년간 삼억 천오백만 달러에 달하는 슈퍼맥스 계약을 제안할 것이라는 워즈발 뉴스입니다. 이에 대해서 한 팬은 한 푼도 아깝지 않은 가치라고 말했고, 다른 팬은 테이텀은 평생 셀틱스의 일원이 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또 다른 팬은 그는 그럴 자격이 있다. 의심하는 사람들이 틀렸다는 것을 우승을 통해서 증명했고 이제 전성기에 접어든 그가 큰 계약 후에 플레이오프에서 자신의 효율성을 향상시켜서 그에 대한 의구심을 한 번 더 증명해낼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관련해서 제이슨 테이텀과 슈퍼맥스 계약 연장 후에 데릭 화이트와의 연장 계약이 가능한지에 대한 토론도 이어집니다. 한 팬은 테이텀과의 슈퍼맥스 연장 후에도 데릭 화이트와의 계약이 유지될 수 있나? 라는 질문을 했고, 이에 대해 다른 팬은 가능하다. 가장 큰 장애물은 보스턴이 감내해야 할 큰 사치세와 second apron 제한이다. 하지만 보스턴이 기꺼이 투자할 의향이 있다면 충분히 해낼 수 있을 거다 라고 답했습니다. 또 다른 팬은 보스턴 셀틱스의 구단주인 윅 그로스백은 팀이 승리할 수 있다면 투자를 아끼지 않을 것이다. 사치세를 절감하는 것보다 팀이 더 승리하는 것이 구단주로서도 더 큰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이다. 보스턴이 강팀으로 얼마나 오래 유지되는지가 중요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보스턴 셀틱스의 우승은 이천십팔 년부터 보스턴을 응원해온 저에게도 정말 큰 기쁨이었습니다. 국내에는 보스턴 팬이 많지 않아서 커뮤니티에 현지 웹진 소식을 전하기 시작하다가 유튜브 채널까지 개설하게 되었는데 바로 올해 우승까지 차지하게 되니 더욱 뜻깊은 시즌 마무리라고 생각됩니다. 제가 전해드리는 현지 웹진 소식을 반겨주시고 응원해주시는 분들께 감사드리며 우승까지 함께 응원해주신 보스턴 팬분들께도 함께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보스턴 셀틱스의 이십삼 이십사 시즌 여정은 여기서 마무리되지만 저는 오프시즌에 벌어지는 다양한 뉴스에 대한 현지 반응을 꾸준히 정리해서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또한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국내 엔비에이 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다양한 엔비에이 관련 콘텐츠를 준비하려고도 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고 내년에도 보스턴 셀틱스의 열아홉 번째 우승을 향한 도전을 함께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보스턴 셀틱스를 중심으로 엔비에이 현지 웹진 소식을 전하는 킥아웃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